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와 함께 제작합니다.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차드와 니제르 국경에 걸린 호수 지역은 사헬 지대에서 가장 먼저 철을 다루기 시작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돌도구 시대를 뒤흔든 철 제련의 흔적, 작은 가마에서 남은 슬래그, 그리고 철제 농기구가 만들어낸 경작지 확장은 이 지역을 순식간에 새로운 문명의 중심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. 호수 수위가 내려갈 때마다 드러나는 비옥한 땅을 철로 갈아엎으며 식량이 폭발적으로 늘었고, 강력한 무기를 가진 전사 집단은 교역로를 장악하며 세력을 키웠습니다. 이곳에서 시작된 철 기술은 서아프리카 전역으로 퍼져나가 초기 왕국들의 기반을 만들었고 사헬 전체의 역사적 흐름까지 바꾸었습니다. 더 궁금하시다면 본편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